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코디 조합에서 딱 한 개만 바꿔서 더 시원하고 멋있게 보일 수 있다면 어떤 걸 바꾸실 건가요? 바로 신발입니다. 여름에 신발 하나만 잘 신어도 훨씬 쿨해 보이고 멋있는 착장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 신발 컨텐츠입니다. 오늘 이 컨텐츠에서는 뭐 몇만원대 선에서 인생 신발 추천드립니다. 근본 뺨치는 가성비 최고 여름 신발만 모아봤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런 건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시고요. 저는 그냥 제가 경험해봤던 것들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거나 제가 정말 사고 싶고 땡겼던 것들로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신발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브랜드는 버켄스탁입니다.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이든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든 버켄스탁은 대부분이 알고 계시는 브랜드일 겁니다. 어떻게 보면 대중성과 매니아적 성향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브랜드라고 보면 되는 거죠. 옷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여름에 아리조나 많이 신으시고 옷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fatigue 팬츠에 taupe 색상의 보스턴이나 취리히 조합, 이거 뭔지 느낌 아시잖아요. 여름에 신는 신발인데 물에 취약한 코르크 소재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인기가 있다라는 건 뭔가 확실한 한방이 있기 때문입니다. 버켄스탁 중에서도 특히 보스턴과 취리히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뭐 도쿄도 나오고 교토도 많이 보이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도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리조나는 솔직히 조금 올드한 것 같습니다. 역시 보스턴이 좋고 보스턴보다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주려면 취리히가 괜찮죠. 추천 이유는 코디 범용성, 접근성이 그나마 좋은 가격, 이 두 가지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발을 살 때는 신발 자체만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다 신어야 되지를 꼭 생각해야 됩니다. 신발을 전문적으로 collecting하려고 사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전체적인 코디를 생각하고 신발을 사야 되는 건 당연하잖아요. 특히 어떤 바지에 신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입으시는 바지 중에 하나가 올리브색의 fatigue 팬츠잖아요. 심지어 얘는 여름에 반바지로 나오는 것도 엄청 많이 입으시죠. 이런 바지에 가장 어울리는 여름 신발이 보스턴 취리히입니다. 색상까지 그냥 정해드릴게요. 될 수 있으면 taupe 색상 사세요. 그게 가장 무난하고 좋습니다. 뭐 패션에 정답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 마음대로 입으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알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조합이 가장 괜찮은 조합입니다. 여름에 그냥 여기다가 빈티지한 느낌의 티셔츠 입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좀 더 옷 잘 입는 느낌 내고 싶으시면 시원한 소재의 화이트 셔츠에 매치하시면 느낌 삽니다. 그리고 이런 안경 같은 거 해주시면 특별히 엄청나게 꾸미진 않은 것 같은 느낌인데 충분히 멋있습니다. 보스턴이나 취리히냐는 취향 차이인데 아메카지 느낌을 더 낼 수 있고 두꺼운 양말이랑 신으면 가을 겨울까지 커버할 수 있는 건 보스턴이고, 보스턴보다 아메카지 느낌은 덜하지만 더 시원하게 신을 수 있고 좀 더 캐주얼한 맛이 있는 건 취리히입니다. 여하튼 두 개 다 범용성이 좋은 신발이면 틀림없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접근성이 좋은 가격이긴 한데 버켄스탁이 엘브이엠에이치에 인수되고 나서부터인지 옛날보다 가격이 좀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그래도 신발이라는 큰 카테고리에서 봤을 때 취리히 십만 원 후반, 보스턴 이십만 원 초반을 보면 가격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킨 뉴포트 에이치 투입니다. 킨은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드죠. 미국 포틀랜드에 기반을 두면서 아웃도어 무드와 시티 라이프까지 다양한 활동에 잘 어울리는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방향성을 보자면 뭐 노페 퍼플라벨과 비슷한데 실제로 제품들을 보면 파타고니아 느낌도 나고 뭔가 호카오네오네도 살짝 보이면서 뭐 여튼 확실한 건 아웃도어 브랜드입니다. 일단 킨이 유명해진 건 제스퍼라는 모델 때문이죠. 근데 이게 너무 쫙 퍼진 신발이라 지금 사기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전 최근에 도쿄 갔을 때 이 신발을 신은 한국 사람만 세 번을 봤을 정도였습니다. 과장을 좀 보태면 거의 나이키 범고래 덩크 수준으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킨 뉴포트 에이치 투는 좀 다릅니다. 이 제품도 색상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 트리플 블랙 색상을 일 순위로 추천드립니다. 추천 이유는 첫 번째, 범용성 좋은 디자인, 두 번째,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아, 이거 실물 보면 진짜 멋있긴 합니다. 샌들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거 좀 아저씨 느낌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닌가 하시다가도 실물 보면 그 마음이 바뀌실 거예요. 약간 호카 토르 처음 나왔을 때 그 느낌입니다. 그리고 살짝 우포스 같은 무드도 있고요. 이렇게 세 개가 전혀 다른 카테고리지만 뭔가 둥글둥글한 실루엣 때문인지 서로 느낌이 닮아 있습니다. 여름 gorpcore look에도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아웃도어 룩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본인이 신발 컬렉터가 아니라면 신발 살 때는 무조건 어떤 바지에 신을지 먼저 생각해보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역으로 생각해봅시다. 요즘 브랜드에서 나오는 바지들이 주로 어떤 무드가 맞나요? 아웃도어 베이스로 캐주얼하게 착용 가능한 컨셉의 바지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잘 맞는 신발 중에 하나가 킨 뉴포트 에이치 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나오는 바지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런 바지들에 어울리는 신발 뭐가 있을까요? 버켄스탁은 슬리퍼나 샌들이라고 해도 확실히 무드가 안 맞죠. 독일 군화나 스니커즈는 한여름에 신기에 좀 답답해 보이고 안 어울립니다. 일단 끈이 있는 운동화 자체가 여름에는 확실히 답답하고 더워 보여요. 가장 잘 어울리는 신발은 킨 뉴포트 에이치 투입니다. 이렇게 매치해보면 시원해 보이고 아웃도어 무드로 통일된 게 딱 맞죠. 여러분, 코디를 하실 때 색상만 보고 때려 맞추는 게 아닙니다. 이 아이템 추구하는 방향성, 무드를 통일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많은 색상 중에 트리플 블랙 색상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범용성이 좋아서입니다. 그리고 all black이 주는 특유의 쎄한 감성 때문에 parachute 팬츠나 엠오엘같이 루즈한 느낌의 팬츠와도 잘 어울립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은 정말 착화감이 너무 좋습니다. 버켄스탁처럼 아예 딱딱하지도 않고 우포스처럼 너무 말랑말랑하지 않은 적당한 착용감입니다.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샌들이라 슬리퍼보다 발을 잘 잡아줘서 좋아요. 계곡이나 바다에 놀러갈 때 무조건 일 순위 픽 받을 수 있는 샌들이니까 간지뿐만 아니라 착용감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추천 여름 신발은 알든 육이사삼 페니로퍼입니다. 알든에서 제일 유명한 모델은 plain toe derby shoes인 구구공, 구구공일이 있고, 부츠를 좋아하신다면 탱커나 인디 부츠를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저도 알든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 세 가지 모델을 다 구매했었습니다. 근데 탱커 부츠는 잘 안 신어서 매물로 보내줬고 지금까지 살아남은 건 구구공일과 육이사삼입니다. 제 라이프 스타일 특성상 구구공일은 가벼운 경조사용으로 착용해야 되니까 억지로 남겨둔 건데 육이사삼 얘는 그냥 진짜 손이 많이 가게 됩니다. 특히 여름에 가벼운 chino 팬츠와 반바지에 너무 잘 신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육이사삼 에프라는 게 있는데 기존의 육이사삼의 snuff 스웨이드 가죽에 오일이 먹여진 single flexible leather sole이 조합된 모델을 뜻합니다. 아, 기본적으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좀 더 말랑말랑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이사삼 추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캐주얼에서 포멀까지 커버 가능한 범용성. 두 번째, 스웨이드 unlined가 주는 편안한 착용감. 일단 페니로퍼 디자인 특성상 코디 범용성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러프하게 남성 패션을 나눠보자면 포멀과 캐주얼로 나눌 수 있잖아요. 솔직히 둘 다 커버 가능한 게 로퍼입니다. 어, 사실 엄밀히 말하면 로퍼를 포멀이라고 해서는 안 되죠. brogue 없는 옥스퍼드가 진정한 포멀이고 적어도 끈은 달려 있어야 포멀이긴 한데, 근데 요즘 친구 결혼식 갈 때 이런 구두 신는 사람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냥 면바지에 로퍼만 신어줘도 깔끔하고 포멀하다는 인상을 줄 수가 있죠. 알든 tassel 로퍼도 멋있는 게 많은데 이 딸랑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 반바지에 입으면 귀엽긴 한데 너무 깔롱부린 것 같기도 해서 저는 살짝 부담스럽더라고요. 이런 가볍고 시원한 소재의 면바지와 셔츠 혹은 피케 티셔츠에 알든 육이사삼 페니로퍼 매치해주시면 어느 정도 격식 차린 느낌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멀한 느낌을 더 내고 싶다? 그럼 라이트 그레이 수트에 육이사삼 신어주면 됩니다. 또 preppy look, 아이비 룩에도 페니로퍼가 거의 필수인데 이때 육이사삼만한 게 없죠. 라이트 베이지 색상의 반바지와 발목까지 올라오는 흰 양말에 육이사삼 신어주고 셔츠는 옥스퍼드 셔츠나 마드라스 셔츠 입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름뿐만이 아니죠. 옥스퍼드 셔츠 구매하신 거 그대로 입고 바지는 긴 바지로 바꿔주고 네이비 블레이저만 추가하시면 가을 코디 하나 나오는 거고요. 여기다 떡볶이 코트를 위에 입거나 팻조 입으면 겨울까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브라운 색상의 페니로퍼의 쓰임이 얼마나 좋습니까? 진짜 이만한 코디 범용성을 갖는 신발을 찾기가 어려워요. 더 충격적인 건 알든 육이사삼은 데님에도 잘 어울리고 fatigue 팬츠에도 기가 막힙니다. 이만하면 웬만한 바지에 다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범용성은 증명이 됐죠. 근데 얘는 착용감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신어봤던 구두류에선 제일 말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가죽 자체가 스웨이드라서 잘 늘어나는 것도 있고 뱀프 부분에는 안감을 대지 않은 unlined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Unlined라는 게 라이닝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판매처에서 보통 육이사삼은 얇은 양말에 신거나 심지어 맨발에 신으라고 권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착용감이 압도적으로 좋은 거죠. 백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코디 범용성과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춘 페니로퍼를 원한다면 알든 육이사삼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은 반스 어센틱 슬립온입니다. 곤조님, 반스는 누구나 다 알고 있고 흔한 신발인데 굳이 추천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오늘 추천드린 다섯 개 중에서 하나만 고르라면 그냥 이겁니다. 일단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요. 긴 바지 핏도 잘 떨어뜨려주고 반바지에 입어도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해주는 효자템입니다. 근데 가격이 저렴해서 또 감성이 뒤처지냐? 그건 또 아니죠. 스케이트보드 culture를 안고 가는데 반스가 감성이 빠질 수가 있나요? 최고죠. 가격 좋고 바지 핏도 살려주고 감성 최고고 어디 하나 빠질 게 없는 게 반스 어센틱 슬립온입니다. 반스 어센틱은 특히 반바지에 미쳤습니다. 신발을 통해서 다리를 길게 보이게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깔창이나 굽을 통해 밑에서부터 인위적으로 올려주는 방법. 둘째, 다리 면적을 많이 보이게 해서 길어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반스 어센틱은 이 방법으로 다리를 길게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려면 일단 신발 신었을 때 복숭아뼈가 보여야 되고 무엇보다 신발 쉐입이 얍실해야 됩니다. 복숭아뼈가 보이는 신발이라고 해도 퉁퉁하면 뭔가 호빗 같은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반스 어센틱은 심플 그 자체죠. 그래서 끈이 있는 신발인데도 불구하고 답답해 보이지 않고 쿨합니다. 또 신발 쉐입도 얍실하고 앞코 디자인 때문에 발이 커 보이지도 않습니다. 제가 모자 컨텐츠 하면서 말씀드렸는데 비율이 좋게 보이려면 신발 쪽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시선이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상대방의 시선이 무조건 위로 향하게 만들어야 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신발은 화려한 디자인을 피하는 게 좋은데 이런 면에서 반스 어센틱이 딱이죠. 화려하진 않지만 핏은 너무 좋죠. 집 밥값은 확실히 하는 신발입니다. 아 그리고 어센틱과 에라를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쉽게 보면 요 옆에 cushioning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ushioning이 있는 게 에라입니다. 에라는 반스에서 최초의 스케이트보드화 라인이라 굉장히 iconic한 신발이라는 사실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아 곤조님, 근데 어센틱은 이상하게 너무 귀여운 디자인이라 손이 잘 안 갑니다. 좀 더 쿨하고 남자다운 거 없나요? 있죠. 반스엔 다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슬립온을 추천드립니다. 슬립온은 이 세상에서 가장 쿨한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뭐 맨날 쿨하다 쿨하다 하는데 쿨하다는 게 뭔가요? 신경 쓰거나 얽매이는 게 없는 겁니다. 슬립온 보세요. 얘는 특별히 뭐가 있나요? 그냥 없어요. 끈 넣는 구멍조차도 없습니다. 이게 쿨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라 곤조 시그니처로 만들고 싶은 신발이기도 합니다. 몇 개는 보드 타다가 해져서 버렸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슬립온만 해도 다섯 쪽이네요. 근데 저 말고 이분 한번 봐보세요. 제가 볼 때 이분이 반스 슬립온 제일 멋있게 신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반스 하면 무조건 스트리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탈 때는 힙합 스타일로 입어야 된다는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이분 일단 밝은 색상의 면바지에 checkerboard 슬립온을 신어서 가볍고 경쾌하게 스타일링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아이보리 계열의 반스 슬립온 코디는 다리 쪽을 가볍게 보이게 만들어줘서 헤비하지 않은 착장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빈티지한 프린팅이 돋보이는 티셔츠에 데님 쇼츠와 매치해도 좋고요. 비슷한 톤의 parachute 팬츠와 매치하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센틱과 슬립온 자체가 발등이 퉁퉁한 신발이 아니라서 긴 바지 밑단을 잘 떨어뜨려주기 때문에 바지 핏이 더 좋습니다.
조금 캐주얼한 아웃도어 룩에도 아이보리 계열 슬립온은 잘 어울립니다. 지금 이 착장을 보시면 레이어드를 많이 한 코디라서 잘못하면 답답해 보일 수가 있는데 신발은 슬립온으로 신어주니까 가벼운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가성비, 코디 범용성, 감성까지 모두 챙긴 여름 신발을 원하시면 반스어센틱 슬립온으로 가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추천 제품은 비즈빔의 크리스토입니다. 사실 슬리퍼 샌들계의 끝판왕이라고도 할 수 있는 모델이죠. 크리스토란 제품명은 비즈빔의 대표 히로키가 불가리아 출신의 미국 미술가인 크리스토 자바체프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대지미술, 환경미술이라고 불리는 장르의 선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리스토 제품 보시면 마치 발을 포장한 듯한 느낌으로 덧대어져 있잖아요. 그 디자인이 여기서 온 겁니다. 공공장소나 자연환경을 미술 기법으로 포장해버리듯 인간의 발을 비즈빔의 크리스토가 포장한다는 거죠. 이 제품이 가격이 비싸다, 착용감이 극악이다 이런 점은 차치하더라도 일단 세상에 없던 디자인을 만들어낸 거니까 그 점은 정말 높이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비즈빔 크리스토의 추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끝판왕이 주는 상징성. 둘째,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신을 수 있는 활용도. 옷질이라는 게 사실 끝이 없습니다. 어떤 아이템을 사면 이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또 나올 수 있고 트렌드가 바뀌거나 본인의 취향이 바뀌게 된다면 새로운 카테고리로 입문을 하게 되고 다시 아이템을 물갈이해야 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도 굳건히 옷장에 살아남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애들이죠. 대안이 불가능한 것들, 그 분야에서 끝판왕인 것들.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께서는 이왕 지를 거면 한 번에 끝판왕 가는 게 제일 돈 아끼는 거다 라는 말씀을 하시곤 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몇 개의 아이템은 끝판왕으로 사놓고 있고 아이러니하게도 이중지출도 주는 게 맞긴 합니다. 일단 마음이 편해요. 이 아이템보다 더 좋은 게 없으니까 고민 끝인 거죠. 크리스토가 그런 느낌을 주는 전형적인 아이템입니다. 애초에 슬리퍼가 이렇게 초호화 사양으로 나올 수가 없잖아요. 앞으로 이보다 더 좋은 슬리퍼 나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크리스토는 슬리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신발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구매하시면 구두 케어샵에서 비브람 밑창 보강하는 작업을 하는 이유가 그런 거겠죠. 마치 알든 사면 steel toe 작업하는 느낌이랑 비슷한 겁니다. 크리스토도 너무 멋있는데 저는 샤먼이 정말 좋더라고요. 비즈빔이 원래 인디언 감성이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샤먼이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스웨이드라서 경련 변화도 더 멋있게 나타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컬러가 미쳤습니다. 이런 컬러에다가 이런 화려한 스펙의 슬리퍼는 비즈빔 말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안 팔리면 못 만들잖아요. 비즈빔은 이렇게 만들어도 살 사람이 많으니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처음부터 지금까지 브랜딩을 멋있게 잘해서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만들고 또 팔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겁니다. 비즈빔 크리스토는 여름에만 신는 신발이 아닙니다. 두꺼운 양말을 신게 되면 가을, 겨울까지 커버 가능한 신발이죠. 여름에는 이렇게 반바지에 셔츠에다 입으셔도 좋고 가을, 겨울에도 빈티지한 워싱 데님에 매치해도 너무 멋있게 연출 가능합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린 다섯 개의 브랜드 중에 여러분들의 인생 여름 신발을 찾으셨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